지난 주말 국내 신규 확진자가 처음으로 삼천 명 넘게 나오면서 도내에서도 추석연휴 이후 감염 확산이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특히 연휴 이후 외국인 확진자 비율이 절반 수준 정도에 돌파 감염 사례가 잇따르자 방역당국은 다음 주부터 적용될 거리두기 재연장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검토에 들어갔습니다. 뉴스와이드 첫 번째 소식 황정환 기자입니다.
이십칠일 오후 네 시 기준 충북 지역 신규 확진자는 쉰한 명, 진천에서 열다섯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고 이 가운데 열두 명은 확진자를 접촉했거나 지인 접촉 등 외국인 감염 사례입니다. 확진자가 열다섯 명 나온 음성에서도 외국인 아홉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고 청주 역시 확진자 열다섯 명 가운데 외국인 열두 명이 감염 경로 불명, 직장 동료 접촉 등으로 확진됐습니다.
그 휴일 동안에 많이 참여도 있지만 이게 그 밀폐된 공간에서 자, 그 여럿이 이렇게 단체로 생활하다 보니까 이 가족 지인 간에 감염이 되면 확산이 되는 그런 사례로 보고 그 델타 변이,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영향이 많이 있었던 것으로.
이처럼 도내에서는 연휴 이후 외국인 확진자가 두 명 가운데 한 명꼴로 크게 늘었습니다. 추석 연휴 이후 이십삼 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사흘 동안 도내에서 발생한 확진자 가운데 사십팔 점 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백십사 명이 외국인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도내 돌파 감염 사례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지난 이십육 일까지 도내 돌파 감염 환자 백삼십일 명 가운데 이달에 추가된 환자는 칠십일 명으로 절반이 넘게 추가된 겁니다. 국내에서 먼저 백신 접종이 이뤄진 칠십 대와 팔십 대 고령층과 지난 유월 얀센 백신을 접종한 삼십 대 남성 등이 대부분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충북도는 다음 주부터 적용될 거리두기 재연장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으나 이번 주 감염 추이에 따라 단계 유지 또는 격상을 정할 방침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거리두기에 대해서는 아직은 실무적으로는 진행 결정된 건 없지만 이제 지금 발생되는 상황이라든지 전체적인 상황을 고려해 보면 이제 전반적으로 뭐 완화는 좀 쉽지는 않을 것 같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실무적으로 검토하고 있는 상, 단계입니다.
이런 가운데 정부는 시월 말쯤 고령층 구십 퍼센트, 성인 팔십 퍼센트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완료해 단계적 일상회복이 가능한 위드 코로나를 위한 전제 조건이 달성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위드 코로나를 위한 접종 완료율은 코로나십구 예방접종 대응 추진단이 발표한 수리 모델링 결과에 따른 겁니다. 대응 추진단은 최근 확진자 수가 증가하고 있으나 예방접종 효과로 인해 치명률과 중증화 발생 비율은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고 보고 단계적 일상회복 이행을 준비하겠다고 밝히면서 임산부와 청소년 접종 확대와 고령층 부스터샷 방안 등이 담긴 백신 사 분기 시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일각에서는 돌파 감염 사례가 늘면서 코로나십구 치료제 개발과 의료 인력 확충 등 선결될 과제가 우선이라는 지적도 일고 있는 가운데 이십칠 일 오후 네 시 기준 도내 백신 접종 완료율은 사십칠 점 구 퍼센트입니다. HCN 뉴스 황정환입니다.